자, 졌다. 음, 좋아. 골드 가자. 힐러는 마스터지만 딜러는 골드인 거의 메르시 원챔이다. 다음 신화스킨이 메르시라던데 그냥 메르시 원챔이 날까? 자격은 충분한 것 같다.
목표를 여기까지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하하하하하.
윈스턴님이 바나나한테 바나나?
아니, 제발 하지마.
그 정도는 아, 맞춰보시죠. 배고픈 형사가 가장 좋아하는 인물은 뭘까요? 위장 임무입니다.
아,
아, 졌다.
치료가 필요합니다. 훌륭한 치유. 하나 더.
적을 발견했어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적을 발견했어요. 당신의 훌륭한 치유. 도와주세요. 카네자카 신사가 당신을 경호해요. 여기 조심해요. 여기 한 놈이.
하늘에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적이 더 많습니다.
약간의 독일 뿐.
필연을 거부하지 마라.
<laughs> 이제는 무뎌진다. 호호호, 개맛, 개맛있다.
반드시
쪽으로 열세다. 조심해.
거점에 도달했다.
왜 거점을 한 칸도 못 먹었지? 그래, 이렇게 비비잖아. 거점을 먹어놨어야지.
여기까지다.
아니 민기적 민기적 안 빠지고. 아니 죽으면은 삼십 초를 허비하지만 빠지면은 십 초만 허비하면 되는데. 어?
한 번만 더 날 키클롭스라고 불러주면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키클롭스.
때만
<laughs> 와, 나 딜 언제 이렇게 많이 넣었어. 하하하하하하.
화물을 움직이고 있다. 다들 어디 간 거야?
아씨.
앞으로 나오시지.
잉?
이겨보자고.
니가 그 지랄 하는데 어떻게 이겨? 잉?
거미가 군주를
내가
내게 거리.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앞으로 나오시지.
음, no risk high return. 너무 편하고.
종료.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여. 하하하하. 잉? 잉?
뭐든 해봐.
에서 연기나는 것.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
하... 나노강화제 어디다 날렸냐.
Apagando las luces.
저기 연기가 있는 곳엔 저쪽이.
해리머신이 간다.
저기
나 불붙었어.
Nope. Nope. Nope.
와우! <laughs> 세상에.
활력을 주체할 수 없어. 저기 여기 있어.
아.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날 막을 순 없다.
내게서 숨지 못.
Nope.
남은 시간 육십 초.
Nope. Nope.
날
나이스. 안 나이스. 아휴. 하하, 날 보면 지는 거야. 드디어 씨. 드디어 이겨내. 아, 같은 게임 진짜.